오늘 세례식이 있습니다. 오늘 세례 받으실 이번에 대학 들어가는 네 학생 앞으로 나오십시오. 민지 나오고 시연이 나오고 채영이 나오고 수연이 나오고. <clears throat> 이렇게 올라오면 되죠. 올라와서 나를 보고 나란히 나를 보고서요. 나를 보고. 이렇게. <clears throat> 세례식은 예수님과 결혼하는 거거든. 결혼식 봤지? 결혼식 가서 이렇게 약속하잖아, 그지? 약속하는 거야. 하나님 앞에, 성도 앞에 오른손을 딱 들고 내가 이제 질문하면 그럼 그렇다고 예라고 대답하면 되다. 예? 자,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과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 죽으신 것을 마음속에 믿습니까? 들리게, 저 뒤에 들리게. 믿습니까? 예. 예라고 대답했어요. 이제 오늘부터 성경의 가르침을 잘 따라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교회 정회원으로서 약속을 지킬 것을 믿습니까? 큰 소리로. 예, 밥을 안 먹고 어때요? 예, 그리고 오늘부터 그리스도인의 특권도 중요하지만 의무를 잘 지킬 것을 약속합니까? 아멘. 제가 기도하면서 세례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채영이와 수연이, 민지, 시연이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죄 사함 받고 예수님과 연합하는 세례를 갖게 되었습니다. 예수님도 순종하고 세례를 받으셨고, 세례를 받을 때 하늘문이 열리고 성령의 비둘기같이 임한 것을 보았습니다. 이들에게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자, 우리 네 사람 중 이렇게 앉아. 같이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시연에게 세례를 주노라. 아멘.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민지에게 세례를 주노라. 아멘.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수연에게 세례를 주노라. 아멘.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채영에게 세례를 주노라. 아멘. 일어나세요. <clears throat> 여기 한번 딱 서봐요. 쓰시고 우리 네 사람 중에서 우리 수연이가 한번 짧게 간증 한번 해봐요. 길게 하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오수연입니다. 신앙은 모태신앙부터 시작하였지만 그냥 교회 다니기 바빴습니다. 유치동부를 나와 중고등부로 올라와 시간들을 지내왔지만 그냥 그저 그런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세례를 받기 위해 예수 영접 모임에 들어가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 듣게 되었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예수님을 잘 믿을 것입니다. 그리고 대학교를 합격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대학교 가서도 예수님을 믿고 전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차렷 박수. 여러분, 우리의 아이들이 앞으로 나가면 엄청난 세상의 유혹들이 아이를 죽이려고 덤빌 것인데 주님이 함께해 주십시오. 이들이 저 만남의 복을 주십시오. 예수님의 증인으로 거듭나고 성령의 능력받고 천국 갈 때까지 승리하게 해달라고 우리 30초만 한번 손을 다 펴시고 이 아이들에서 축복하시고 우리 기도에 통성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 앞에 기도합니다. 민지와 우영이와 채영이와 수연이와 수연이를 기억하시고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아이들을 축복해 주십시오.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은혜를 주시옵기를 원하고 기도합나이다. 주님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옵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채영이가 잘 자라서 세례받게 된 것 감사합니다. 수연이가 잘 자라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민지를 축복하고 수연이를 축복하셔서 세례받고 예수님과 연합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연약한 아이들입니다. 주님이 함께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만남의 복을 주셔야 되겠습니다. 길을 열어 주십시오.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이들과 평생 동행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천국에 가는 날까지 그리스도인으로 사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말씀과 성령으로 복을 내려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힘찬 박수 한번 쳐주세요. 차렷 경례. 자, 내려가면 우리 부모님 나오셔서 안아주시고 축복하시고 허그해 주세요. 예. 가운데로 네 명, 이 가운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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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딱 서 있게. 이 가운데로, 앞에로. 이 가운데로라고. 그렇지. 자, 지금 빨리 나오세요. 예. 나란히 있으시고.